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옆집 강아지랑 지게를 지고 산에 나무를 하러 갑니다. 지게도 오래간만에 보시죠. 이 모습을 보면 옛날 추억이 생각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게가 사라진 지가 참 오래되었죠. 그런데 저는 지금도 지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로 하는 목적은요, 마당에서 뭐 삶을 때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아지트에서 사용할 때도 있고요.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빈지게지만 조금 있다가 보여드릴게요. 이 주변에 낙엽송 삭다리가 많이 있네요. 이것만 해도 한 짐 될 것 같아요. 나무가 바짝 말랐기 때문에 잘 탈 것 같아요. 요렇게 톱질을 해서 모아두었다가 이제 가져가기만 하면 되니까요. 옆집 강아지는 망 보고 있는지 저 녀석 저 까만 게 보이죠? <laughs> 아직 어려요. 앞전에 제가 맛있는 고기도 더 주고 그랬더니 저 녀석이 잘 따라다녀요. 이제 나무 해서 한 짐 지고 가는 또 모습도 보여드려야겠죠. 이 주변에 이렇게 낙엽성이 이렇게 크게 자라게 되면 저절로 이렇게 이 가지들이 떨어져요. 그러면 그걸 모아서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나무를 한 짐 했습니다. 지게에 실어야 되는데요. 여기 중심을 잡고 여기 있지 않습니까? 이 두 개를 중심을 맞춰서 끼워 넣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. 잠시 후에 지고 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짐 되었습니다. 가벼워 보여도 이 통나무가 있기 때문에 무겁게 느껴지더군요. 일어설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그래도 70kg까지는 질 수 있습니다. 한번 지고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아, 이거 와, 무겁네요. 오, 오, 무거워. 이야. 네, 이렇게 졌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지터까지 나무를 치고 왔네요. 오는 도중에 나무까지 걸려서 고생 좀 했습니다. 왜냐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? 길 좁은 데서 앞으로 오면 이렇게 이런 데 나무 가지에 걸리고 덩굴식물한테도 걸리고, 빠져나올 때는 이 옆으로 나와야 됩니다. 옆으로. 그러면 조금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저기 먼 곳 저 산에서 한 번도 안 쉬고 지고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아지트에서 뭐 다른 요리도 하고 해볼 생각입니다. 물론 뭐 요리 방송은 제가 많이 했죠. 여기는 보온을 3중으로 했기 때문에 아지트 속으로 들어가면 엄청 따뜻해요. 그 추운 겨울에도 들어가면 따뜻합니다. 그리고 차광망도 씌워서 비닐이 오래 가고요. 이렇게 보십시오. 비닐을 두 겹으로 이렇게 문짝도 두 겹으로 이렇게 했죠. 아, 이 녀석이 나 올 때는 없더니 이제 따라왔네요. 산에서 나무 한다고 제가 안 놀아줬더니 어디 다른 데 놀고 왔어요. 아, 이렇습니다. 조만간에 또 여기서 요리하는 모습. 닭 소금구이가 그렇게 맛있더군요. 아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맛있어요. 닭 그 소금구이. 그리고 아무런 양념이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나무는 뭐 이제 이렇게 툭 차면 이렇게 <laughs> 넘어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걸 빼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서 좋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